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와 중국의 탕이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탕이 선수, 이 선수는 정말 중국의 레전드 기사 아니겠습니까? 각종 국내 대회에서 우승뿐만 아니라 마인드 스포츠 세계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시안게임에서 단체전에서 그 은메달을 획득했을 정도로 탕이 선수는 중국 여자 바둑계에서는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 선수입니다. 중국 챔피언이자 중국 대표인 탕이 선수하고의 대결, 주현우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이 탕이 선수고요. 백이 주현우 선수입니다. 자, 양기사가 모두 양하점 포석 들고 나왔고요. 그리고 3-3을 파고 들어가니까 주현우 선수 막아냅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또다시 3-3을 파고 있는데요. 주현우 선수의 주특기죠. 상대가 3-3을 파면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같이 3-3을 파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곳까지 왔어요. 탕이 선수가. 보통은 이곳 귀를 지키고 어깨 짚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갈라치기 하는 이러한 포석에서 최근엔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데 오히려 바싹 다가서기 하면서 탕이 선수 주현우 선수의 돌을 압박 시작합니다. 그러자 주현우 먼저 협공 들어가면서 오히려 흑돌을 압박하기 시작하고요. 한 칸을 뛰니까 세 칸을 벌려두기 시작해요. 자, 여기서는 일단은 무조건 이곳 뛰어 들어가야 될 텐데 주현우 선수도 이곳을 두어 가고요. 만약에 탕이 선수가 이 장면에서 이런 데를 지켜두게 된다면 이 돌을 이렇게 제압하는 순간 여기 뛰어 들어간 흑돌이 뻘쭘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백돌을 감싸듯이 입구자로 두어 가는데요. 주현우 선수 당당하게 기세 좋게 흑돌의 앞길을 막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곳까지 띄워두고요. 자, 지금 여기서 주현우 선수 묘한 타이밍에 응수타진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곳을 받는다? 그럼 여기를 끼우겠다라는 거예요. 단수치고 있는 곳은 흑이 많이 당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흑도 지금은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이와 같이 두어 가야 되는데 주현우 선수가 하나 끊어둘 것이고요. 단수당한 돌을 이렇게 살리게 되면 백도 따라서 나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흑도 2선에 있는 돌을 단수 치면서 이와 같이 서로가 타협을 해야 되는데 요거 단수 하나 응수타진 해놓고요. 자, 이렇게 젖혀가게 되면 이것도 물론 흑백이 모두 두어갈만 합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 탕이 선수가 오히려 손을 빼면서 이곳 백석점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요. 주현우 선수 먼저 들여다봅니다. 이 돌을 움직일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아낌없이 교환 들어갑니다. 그리고 연결하니까 지금 이쪽을 치받았어요. 이곳 치받았다는 건 뭐냐면 여기를 넘어가는 수와 이곳을 압박 들어가겠다라는 맛보기 수로서 주현우 선수 아주 지금 타이밍 좋았어요. 그러자 탕이 선수가 붙여갑니다. 이제는 젖혀가면서 변 쪽을 일단 힘을 없애게 만들어 놓고요.
이제는 탕이 선수는 이 돌 따위는 주겠다. 오히려 이 요석을 잡아가겠다라는 탕이 선수의 아주 깜찍한 수순이 나왔습니다. 하나 젖혀두고 이 장면에서 호구까지 치죠. 지금 여기 젖히는 순간 거의 백돌은 살아가기 때문에 무조건 이곳은 흑 입장에서 공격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젖혀와야 되고요. 주현우 선수 한 칸 뛰면서 넘어가는 수를 엿보고 있고요. 이곳으로 젖혀오니까 우지끈 끊어서 챙겨놓을 거 다 챙겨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곳까지 막아갔어요. 지금 여기서 주현우 선수 겁난다고 해서 이곳으로 나가게 되면 뭔가 이쪽 부분을 이렇게 끊어갔을 때의 뒷맛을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아, 이곳 나갑니다. 근데 지금 이게 제가 조금 보니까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이게 따라 나가고 끊어갔을 때 이 흑돌이 이런 식으로 두어 가는 게 조금 무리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현우 선수가 이곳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자, 이곳을 끊어올 수가 오히려 없다라는 주현우 선수의 강력한 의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한 칸을 띄었어요. 자, 이제는 딴짓 할 수 없어요. 이거는 끊어지면 약간 유돌이 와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조금은 찜찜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붙여가면서 끊어지는 수를 방비하면서 흑의 귀를 노려가기 시작하는 주현우 선수. 탕이 선수 일단 찔러옵니다. 그리고 때려냈어요. 아직 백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자, 이쯤 되면 백이 상당히 지금 고민스러울 수 있는 장면인데요. 오히려 하나 밀어붙이고요. 젖혀오니까 이곳을 젖혀갑니다. 왠지 주현우 선수 이 기원 같은 데서 바둑을 두면 하수들이 이렇게 젖혀가면서 무조건 살려만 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주현우 선수가 마치 바둑을 하수처럼 두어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주현우 선수가 하수처럼 두어가는 게 아니에요. 가장 냉정한 판단이라고 합니다. 인공지능도 지금 이렇게 두어서 오히려 주현우 선수가 두 집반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돌만 잡히지 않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젖혀오고 있어요. 탕이 선수. 그러자 이번엔 이곳으로 탄력적으로 두어가고 있어요. 이거 패 모양을 이용해서 살아가겠다는 뜻인데 하나 때려내고 있는 탕이 선수. 주현우 선수 들여다봅니다. 또 한번 때려내고 있는데 자, 끊어가는 자체가 팻감이 될 수가 있고요. 자, 이곳으로 밀어붙이는데 이번엔 하나 때려내는 순간 여기 양단수가 있기 때문에 흑도 뭔가 대책을 세워야죠. 연결합니다. 그리고 젖혀가니까 순식간에 백이 조금 탄력이 있고 오히려 여기 흑돌이 상당히 걱정스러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끊어두고 이곳까지 뻗어두었는데요. 주현우 선수 튼튼하게 집어두니까 여기 흑돌이 지금 거의 패석에 가까이 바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주현우 선수는 정말 확실히 백돌만 살아두면 된다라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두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때려냈어요. 주현우 선수가 와, 냉정해요. 이 수는 정말 냉철하고 멋진 결단입니다. 그 이유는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양단수 치면 여기까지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살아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을 때려내니까 주현우 선수 팩감 좋았고요. 자, 때려냅니다. 자, 이곳 때려내니까 자, 이것도 때려냈는데 자, 주현우 선수 막아가는 수가 또 팩감이자 끝내기죠. 기가 막힙니다. 자, 이거 연결했고요. 때려내니까 다시 한번 단수.
이곳까지는 연결해야 되고, 자, 이곳을 때려내서 이제 이 두 집이 거의 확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내고 있는 주현우 선수고요. 자, 이곳 집어왔는데요. 이 자리까지는 받아야 되고, 그렇다면 주현우 선수 지금 여기서 팻감 어디 있습니까? 이곳을 두는 건 여기를 당장 때려내서 여기를 지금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이 돌이 잡히면 너무 두터워져요. 물론 백도 살아가는 거는 살아가는 건데 이거는 백이 이겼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망한 겁니다. 자, 지금 일선에 팻감이 있어요. 역시 주현우 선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곳 때려내니까 같이 때려내고요. 이곳으로 이렇게 두었는데 이제는 받을 수 없죠. 이거는 이제 패를 해소해냅니다. 그리고 탕이 선수가 이곳으로 지금 걸쳐왔는데요. 자, 주현우 선수 지금 냉정하게 주현우 선수가 두 집 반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바둑 좀 더 확실하게 끝내버릴 생각을 갖고 여기서 좀 더 주도권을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여기부터 시작하네요. 들여다보고요. 또 한 번 들여다봐요. 이게 끊어지면 여기 흑돌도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지켜둬야 되고요. 그리고 이와 같이 날일자로 두어가면서 지금 물어보기 시작해요. 흑이 만약에 이곳을 두면 처진 날일자로 두면서 좌변은 어느 정도 인정하지만 발빠르게 두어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중앙 쪽에 있는 흑돌이 거의 움직이기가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현우 선수가 흐름이 아주 좋은 그러한 장면인데요. 지금 탕이 선수 손을 뺐습니다. 자, 여기를 어떻게 둬야 될지 도대체가 답이 나오질 않으니까 손을 뺐는데 주현우 선수도 받아줄 필요는 없어요. 그렇습니다. 기세 좋게, 바둑은 기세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두어갔고요. 지금 3-3을 파고 들어오는데 주현우 선수 막아갑니다. 그리고 이곳까지 뻗어두고 있는데, 자, 주현우. 그렇죠. 이게 좋아요. 정석에 너무 치우쳐서 고정관념에 의해서 이와 같이 정석을 두어주게 된다면, 자, 이거는 흑이 여기 아주 그냥 알토란 같은 쥐의 집을 빼먹고요. 그리고 여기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건 백의 집이 확실하지도 않고 여기 장대 같은 흑돌이 있기 때문에 이 백돌이 지금 뭔가 두텁다 이러한 표현을 쓰기에도 조금 웃긴 장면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돌의 체면을 살리기 위해서도 이곳 두 점머리 반대쪽에서 젖혀가는 수순 기가 막힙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한 칸을 띄니까 들여다봤고요. 지금 이곳 입구자까지 두어가면서 지금 형세는 주현우 선수 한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주현우 지금은 선수를 잡는 게 중요했던 장면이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드디어 삼수를 잡았고요. 그리고 그토록 하고 싶었던 큰 자리 막아갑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탕이 선수가 들여다보기 시작해요. 뭔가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이거 두는데, 자, 젖혀갑니다. 자, 지금 탕이 선수가 생각하는 건 요렇게 두어가는 수순이 있다라는 거죠. 자, 요거는 탕이 선수만의 착각. 아주 지금 달콤한 수읽기인데요. 저 주현우 들여다봅니다. 자, 이 수가 있어요. 지금 연결하면 같이 연결해서 이 돌이 잡히죠. 이건 잡아봤자 지금 그렇게 중요한 돌이 아니고, 자, 그러면 이쪽으로 찔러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 끊어요. 결국엔 이쪽을 둬야 됩니다. 이거 막는 건 단수 한 방 맞고 이렇게 잡히면 흑이 너무 쉽게 잡히니까 그냥 제자리에서 연결하는 수는 있거든요. 그럼 백도 이 돌을 잡고 이와 같이 뚫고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런 식으로 같이 나갔을 때 문제가 뭐냐면 백돌도 위험해지고 있지만 여기 흑돌이 너무나도 위험해집니다. 자, 문제는 이 돌이 이렇게 둬서 뭐 이렇게 살아갔다고 치더라도 나중에 백은 이렇게 입구자로 언제든지 두어가는 보험을 들어놓기 때문에 자, 이 백돌은 거의 잡힐 일이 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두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결국엔 탕이 선수가 연결을 했는데 두텁게 연결해 갑니다. 자, 기분 아주 좋은 장면이고요. 결국에는 어쩔 수 없어요. 이곳까지 막히면 탕이 선수는 아무리 중국의 레전드이자 중국의 챔피언인 탕이 선수도 이건 버텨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곳으로 밀어붙였고요. 지금 이곳 한 칸을 뛰어나갑니다. 점점 집이 부풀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주현우의 주특기예요. 그리고 탕이 선수도 더 이상은 이 중앙이 두터워지는 걸 볼 수가 없으니까 이곳으로 지금 응수타진 들어왔는데 주현우 또다시 손을 뺍니다. 기가 막히게 좋아요. 자, 이곳으로 이제 서로가 기세에 진행. 주현우 선수도 이건 기세로 갔습니다. 이 돌을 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이 선에 있는 흑 한 점을 살려오면서 이 돌 빨리 살아가라 이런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단 들여다보기 시작하고요. 자, 지금 이쪽까지 들여다보면서 온갖 들여다보기를 다 하고 지금 이곳을 두어 갔는데 약간 여기 뒷맛이 조금은 있어요. 지금 이쪽 부분을 두어가는 뒷맛이 살짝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완벽하다, 이렇게 흑돌이 완벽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주현우 선수는 일단 이곳이 확실하진 않기 때문에 먼저 우변을 차지하면서 승고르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승부 주현우 선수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곳으로 어깨 짚어오는데 와, 밀어가죠, 밀어가. 자, 그리고 이곳으로 지금 뭔가 이쪽으로 가면 이제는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걸 막아가면서 좀 더 탕이 선수 타이트하게 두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 두 점머리 두들겨가는 수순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맞저쳐 오기 시작하는데 자, 젖혀두고요. 요런 식으로 효과적으로 약점을 지켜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하나 젖혀두고요. 와, 지금 주현우 여기서 결단 내렸어요. 또 끊어갑니다. 자, 지금 기가 막힌 결단력 나왔고요. 지금 이 수는 무슨 뜻이냐면 여길 이렇게 받아주면 언제든지 이렇게 젖혀서 넘어가는 수가 있지 않냐. 이러한 지금 보험을 들어놓기 위해서 이곳을 두어 가는데요. 주현우 선수가 먼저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이쪽 연결하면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 여기 차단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돌을 잡기만 하면 이기는 바둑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탕이 선수도 어쩔 수 없이 이거 끊어갔는데요. 주현우 선수 일단 받아먹을 건 받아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수를 치니까 시원하게 빵 때림을 하는데 지금 속이 뻥 뚫리는 그러한 빵 때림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역시 주현우 확실합니다. 자, 그리고 탕이 선수 이곳으로 지켜두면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아두기 시작하는데요. 아, 백 두 점을. 자, 그러자 이제 주현우 선수 얼른 젖히죠. 아, 지금 흐름 좋아요. 그리고 때려내는 수순까지 돌아와서는 집 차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연결하고요. 자, 이제부터는 이런 데 갖다 붙이기 시작한다라는 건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제 뭔가 그렇죠. 이곳으로 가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가 거의 다 선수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두면 이게 이런 데를 두어가는 건 요게 단수 한 방 맞고요. 자, 지금 이쪽을 찝어가는 순간 이게 지금 흑돌이 못 살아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골치 아파졌어요. 그리고 여길 연결하면서 버텨오는데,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칩니다. 오히려. 자, 젖혀오는데 뻗어뒀어요. 야, 이게 지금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젖히는 수가 넘어가는 수가 맛보기가 됐기 때문에, 자, 이거 단수 치는데 때려냈고요. 자, 이거 붙여오니까 젖혀서 확실하게 흑돌을 공격 들어가기 시작하는 주현우 선수. 자, 중국의 레전드이자 중국 챔피언 탕이 선수가 지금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고요. 주현우 연결합니다. 그리고 연결하니까 또다시 때려냈는데요. 결국엔 이곳까지 연결하면서 어떡하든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이곳을 연결하면서 버텨가는데 단수가 기가 막혀요. 자, 지금 이쪽 단수를 쳤는데 지금 이쪽 연결했다가는 같이 연결하는 순간 이곳을 두면 단수 치고 이렇게 돌려치는 순간 이 흑돌이 다 잡히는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지금 향냄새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여길 끊어왔어요. 더욱더 탕이 선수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곳까지 두어 갔는데, 야, 주현우 지금 여기서 그냥 돌려칩니다. 이것저것 다 지금 볼 거 없다 이거예요. 그냥 돌려쳐서 살아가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살려가니까 순식간에 흑돌이 잡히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탕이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사실 주현우 선수 이번 나는 국대다 시즌2에서 정말 멋진 바둑을 기대했던 바둑 팬들이 많았었는데 그 대국에서 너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그리고 스튜디오 대국을 하다 보니까 주현우 선수가 약간 긴장을 한 모습이 역력했기 때문에 나는 국대다 시리즈에서 주현우 선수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바둑 팬들이 물론 질타를 하고 비난을 하셨던 팬들도 많지만 많은 바둑 팬들이 주현우 선수에게 수고했다, 그럴 수 있다, 아직 어리니까 좀 더 정진하면 된다, 이러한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심으로써 주현우 선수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만들어 줬었는데요. 자, 주현우 선수, 제가 이 바둑을 다시 한번 중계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주현우 선수가 나는 국대다가 끝나자마자 바로 여러분 정말 충격적인 게 뭐냐면 바로 인터넷 대국을 두기 시작하는데요. 연속 4판을 두기 시작하는데 주현우 선수 정말 대단하다. 왜냐면 그렇게 큰 대국이 끝나고 나면 사실 많은 기사들이 실망감에 바둑을 잠시 잊고 싶어서 차라리 바둑판을 쳐다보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주현우 선수는 역시 달랐어요. 바둑을 지니까 오히려 바둑으로서 아픔을 풀어나가기 위해서 바둑을 다시 두고 있는 그러한 멋진 모습에서 역시 주현우는 천재 중에 천재다. 그리고 바둑을 정말 사랑하는 천재구나라고 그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 이 바둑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를 딱 연결하니까 이쪽을 때려내야 되는데, 자, 흑이 이곳을 때려내면 여길 때려내는 순간 양패로 잡혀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둑은 탕이 선수 아무리 중국 내 최고의 레전드이자 챔피언인 탕이 선수도 주현우 선수에겐 버텨낼 수가 없었어요. 자, 주현우 선수 나는 국대다에서의 아픔을 빨리 이겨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사실상 뭐 이 장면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이곳으로 어깨 짚어놓고 이런 식으로 딱 한번 탕이 선수랑 주현우 선수가 몸싸움 한번 딱 벌였거든요. 그러자 이거 딱 끊어갔고요. 자, 지금 이쪽 단수 치고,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갔는데 탕이 선수도 뭔가 이쪽 부분을 이렇게 두어서 이거 패 한번 걸어가고 싶었던 마음이 드는데 막상 패감이 없어요. 지금도 이런 데를 두어 갈 수는 있긴 한데 이거 지금 만패 때려버리고요. 자, 이런 데 때려냈을 때 이게 또 패거든요. 자, 이쪽 부분이 패기 때문에 여기가 패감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오히려 흑이 패감이 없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응수타진을 했는데 단수 치는 수순이 좋았고요. 자, 이거 끊어오니까 받아먹고, 자, 이곳까지 때려냅니다. 자, 결국엔 이거 단수 치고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옆구리 딱 갖다 붙여놓고요. 결국엔 잡으러 가는 이 수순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그리고 때려냅니다. 자, 젖혀갔고요. 자, 지금 이쪽 연결했는데 때려내면서 지금 이거 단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순이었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돌려치는 순간 양패로 걸려버렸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는 탕인 선수가 더 이상 버틸 수 없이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가 탕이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는데요. 주현우 선수 정말 바둑 팬들에게 사과를 했을 정도로 많은 바둑 팬들에게 죄송합니다라는 이야기를 대국이 끝나고 나는 국대다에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자, 주현우 선수 그럴 필요 없어요. 당당해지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바둑 보여줄 시간 많아요. 주현우 선수에 대한 기대 많은 팬들이 아직도 갖고 있고요. 주현우 선수 좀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준다면 충분히 이번 아픔 더욱더 기쁨으로 바꿔줄 수 있을 거라는 걸 우리 모든 바둑 팬들은 주현우 선수를 믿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주현우 선수의 멋진 승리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